자, 이 화면 조정 됐나요?
네, 잘 됐습니다.
아, 됐습니까? 이 대고 이제 하면 되겠죠?
네.
예. 상대분 이제 선수 귀마. 자, 이제 원앙마 후수고요. 그렇죠. 이 상대 이 진마라고 그러죠. 이 진마 쪽에 조를 이제 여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. 자, 마 한번 진출. 자, 포가 넘고. 자, 이 형태만 지금 이 자원항 그 형태입니다. 이게 완벽한 그 자원항 이제 아니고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마 한 번 더 진출하겠다. 이 전 같으면 제가 이 습관적으로 이렇게 병을 이제 만졌는데 이 좋은 습관이 이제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상대 차가 이렇게 여는 거 이제 보고 여기에 따라서 이제 그 열겠다.
오호.
예, 그런 전략입니다. 그게 그 길이상 이제 맞다고 이제 봅니다. 자, 이제 좌로가 되고 이제 우로가 되고, 자, 마 진출.
네, 사사부님 어서 오세요.
자, 이 상대분은 이런 분이고, 자, 이 차가 이제 왔다. 제가요, 이 포가 이제 넘는 순간에 이게 하나의 또 이제 선수가 됩니다. 그렇죠? 아니면은 그냥 이거 천천히 한번 이 병을 이렇게 한번 밀까요? 자, 밀었다. 가장 이렇게 일반적으로 지금 이게 마가 이제 없는 쪽으로 이 차가 이제 나와서 이제 공격한다. 지금 상대는 이 반대로 좀 수순을 좀 밟았는데, 물론 크게 이게 나쁘지는 않습니다, 이 수가. 자, 이 선수가 그 타이슨 이제 권법이 있다면은 이 후수는 이 숄더롤 이 수비법이 있습니다. 자, 포가 이제 넘고, 자, 이거는 이 숄더롤 이제 수비법이다.
무슨 수법?
아, 숄더롤 이제 수비법이라고?
처음 듣는 이름이네요.
아, 그렇습니다. 자, 이거 무슨 얘기냐면요.
이건 뭐야? 차가 하나 죽은
이 차를 이제 하나 잡겠다, 이 그런 전략인데, 그렇습니다.
것 같은데.
자, 근데 이 상대가 이 반발 이제 하는 수단인데, 자, 이 겁니다. 근데 저한테도 이게 좀 이 부담이 좀 돼요. 이 수가. 이 뭐가 있냐면은, 그렇습니다. 이거는 좀 잘못 뒀죠. 이 수는. 이 포를 그 잡으러 이제 왔으면 됐는데, 여기에 따른 이 변화수가 좀 어려웠어요, 저는. 근데 이 상대가 좀 이 실수가 좀 나왔는데, 이러면 그 차가 이제 하나 이게 깔끔하게 들어가죠. 자, 이 가볍게 이제 막아 대고, 이 사로 이제 받아 대고, 이거는. 자, 사로 이게 받겠습니다, 그냥. 자, 이러면 그 대응수 이제 나와야 할 것이고.
자, 이 숄더롤 이제 수비법이 이제 뭐냐, 이런 그 형태인데요. 자, 회장님은 이제 잘 이렇게 모르시니까, 제가 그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열고, 자, 차를 이제 다시 이제 걸고요. 자, 상이 또 나가고, 아, 점점 이게 더 이제 안 좋아집니다. 이 결국에는 그 차랑 그 포의 그 교환을 이제 해야 되는데, 그렇습니다. 이 잡고요. 자, 잡고. 자, 그냥 이거 잡고. 자, 기세입니다. 이거 잡아도 되고, 이제 안 잡아도 되고. 자, 이 정도, 이거 잡나요? 병을. 자, 느낌적으로 여기 한번 가고 싶다. 자, 가겠습니다. 자, 다시 그 일로 이제 갈까 이제 하다가, <clears throat> 아, 차로 이제 잡는다. 네, 좋아요. 자, 차를 이제 열고, 아, 예, 영배님. 예, 환영합니다. 아, 이 고등마. 아주 뭐, 이 화끈하게 이제 두시는데, 좋아요. 자, 이거 뭐, 이 때릴 수도 있다. 이 그런 얘기인가? 좋습니다. 이 궁 한번 이 틀까요? 자, 이 틀면 이제 어떻게 할까요? 자, 이 느낌적인 이 한수입니다. 자, 틀면은, 자, 이 마가 이 병을 치고 이 상장군 친다. 이 그런 것 좀 있는데, 아, 그거는 이제 두지 선택은 이제 안 했습니다. 상대가. 그럼 제가 이렇게 밀고요. 그 포를 이제 살릴 거 아닙니까? 자, 말을 이렇게 하나 잡겠다. 아, 이 장군이 또 있네. 좋습니다. 뭐, 이왕 이렇게 된 거요. 그냥 이 사 한번 이 닫을까요? 자, 닫고 가겠습니다. 이 선택이었습니다. 이 좀 전에 이거 한번 이거 밀까 이제 하다가, 아, 그냥 이 사 한번 이 닫고, 아, 이쪽으로 또 이게 장군이 있네. 아, 이 밀겠습니다. 그럼 밀고. 이거는 제가 이 생각을 이제 못했는데, 예.
네네. 네, 후아유님 어서 오시고요.
예, 그렇습니다. 아, 이러면요, 이게 마가 이제 하나 들어가죠. 이렇게 가무를 해서 갈 자리가 이제 없죠. 아, 자, 이렇게 가면은, 아, 그냥 이거 잡아도 되고요, 지금. 자, 뭐, 이 포장을 뭐 때리겠다, 이거 그건 이제 없어요. 간명하게 이제 잡고 가죠. 자, 잡고. 자, 지금 타이밍에, 이렇게 말을 달라 한다. 이쪽으로 갑니다. 이렇게 포가 이제 넘어요. 이게 때릴 수가 이제 없어요. 상이 이제 있으니까. 그런 게 좀 있고요. 여기서요, 이게 있는데요. 봅시다. 이 말을 죽이지 이제 않을 거예요. 상대가. 자, 한번 달라 합니다. 이 차가. 자, 이 정도 이렇게 빠지나요? 아, 이 변으로 이제 빠질 것 같습니다. 이리 가면은 이게 하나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. 자, 이 장군을 먼저 칠 수도 있고. 그렇습니다. 그 정도인데, 자, 이쯤 하고 뭐 이제 상을 건다, 아, 걸고, 살리나요? 그때, 이거 차를, 그 포를 이제 잡겠다.
그냥 차가 주차로 같이, 주차로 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아,
아래 차가 주차로.
그렇습니다. 그게 또 있고요. 근데 이 줄차보다 이거 한번 이거 걸고 싶어요. 이 느낌적인 이 한수인데, 봅시다. 자, 이렇게 갑니다, 제가. 자, 이게 빠진다. 이게 만약에, 일단은 이 기본적으로 이 귀에 이제 붙음으로 해서 이 장군이 이제 나온다. 여기서. 그 장군 치고, 기본적으로 이제 상을 이제 잡는 수가 있어요. 그렇죠? 자, 깔끔하게 한번 이 현차를 좀 챙기고 한번 가볼까요? 자, 치고. 자, 이 상을 잡겠다. 자, 그렇죠? 그렇습니다. 이 정도인데, 그 다음에, 차가 뭐 이런 자리 가서, 여기를 좀 이제 괴롭히겠다. 이게 또 있고.
강제 차대 붙이는 것도 좋지 않아요?
예, 그것도 있는데요.
강제 차대 붙여라. 저 아래 절대 아니고 그냥 그대로 살 다 떨어질.
하하하하. 자, 그냥 이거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 느낌적인 이 행마입니다.
우측으로 쫙 회전하겠다.
아, 이게 왔어요. 자, 원래 그 목적은 그 차가 그 이 자리 그 가겠다. 이런 이제 목적인데, 자, 이렇게 가서 이거 하나 잡겠습니다. 그 얘기입니다. 어찌 보면 그 차대랑 이게 좀 비슷한 이 행마죠. 자, 이렇게 가면은, 자,
조심해야 된다.
예. 제가 좀 이제 그 위험하게 좀 두고 있습니다.
아, 삼창에 궁이 그냥 들어오면 되는구나.
예.
예.
자, 이 스릴감 있게 좀 그 위험하게 좀 두고 있어요, 저는.
그래요. 궁이 들어와야 되네.
자, 이제 들어가면 되고.
자, 이거 때리겠다. 자, 이거 어떻게 합니까? 자, 밀어도, 아, 그렇죠. 일단은 이 포를 이제 걸죠. 이 상대도. 그렇습니다.
멈춰 먹잖아, 저쪽 면
자, 제가 이거 이렇게 잡습니다. 또 묘하게 이 차를 이제 거는 수가 이 존재를 해요. 여기서. 근데 이게 약간의 이게 고급 스킬입니다. 일종의 이게 노림수인데, 자, 이거 이 수가 이게 성립이 이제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잡습니다. 제가. 자, 이 차를 이제 달라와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 어찌 보면은 이 차가 그 하나 이제 걸린 것 같은데,
아, 그러면 저쪽에 4 때리면 장군의 통이니까.
그렇습니다. 예, 그건 이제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, 저는. 자, 그리 가신다. 그냥 그 과감하게 치고 이제 가겠습니다. 자, 치면은, 자, 이러면요, 그 다시 그 차를 건다.
아니, 그때만 맨이 저 끝에.
이거 또 치겠습니다. 자, 치면은 그냥 이 빠짐으로 해서 또 이 선수가 되죠. 아니면 그 이 자리 와서 이 장군 치겠다. 이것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.
차가 포앞에 갖다 놓는 게 괜찮겠네.
자, 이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
차가 포앞에.
그 이제 몇 가지 또 이제 선택이 있습니다. 이 자리 가도 아, 참 이게 좋아 보이는데 이 국만 틀면은 뭐, 자, 이 자리 그냥 간명하게 이제 가겠습니다. 여기 가고 이 장군 치고 이 외통이 이제 나옵니다. 여기서. 자, 원래 목적은 이게 이제 아닙니다. 이 조림제 아니고,
원래 목적은 그게 아닌데.
예, 그렇죠.
<laughs> 예, 뭐 얻어 걸리는 거예요, 그건. 예.
예, 잘 뒀습니다. 예. 그 좀 전에 이 궁금했죠, 여러분들. 이거 저희 복귀 한번 해볼까요?
네, 한번.
이 몇 수 전으로 이제 가봐야 되는데, 이 화면 조정 이거 어떻게 합니까?
네.
자, 저는 딱 이게 화면 조정이 먼저 이게 생각이 나요, 항상. 자, 이렇게, 자, 보겠습니다, 제가.
몇 수? 아, 알았어. 이렇게 하고, 몇 수까지 처음부터 갈까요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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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처음부터가 아니고 제가 이제 하겠습니다. 자, 그 여기서 아까 이게 뭐가 있었냐면은,
아, 그 전에 고수를 보여드려야 돼. 맞아요.
자, 이 중요한 게 이제 뭐냐면은 여기서 이게 있습니다. 제가 이 실전에 이제 쳤는데, 그 실전에 이 초가 이런 식으로 틀어서 이렇게 안 가고, 자, 여기 이제 검토 이제 하겠습니다. 자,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 차를 이제 쫓아요. 이 단순하게 이제 피하면은 이게 차가 이제 하나 들어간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묘수가 이제 강한 이렇게 묘수가 이제 하나 있는데, 다름 아닌 그 차가 이 살을 이거 때린 수가 아주 이게 이 통렬한 이제 한 수가 됩니다. 이런 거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이러면 그 외기를 이제 아닙니까? 이 궁으로밖에 이제 못 잡아요. 그러면은 이제 어떻다? 이게 장군의 이 외통이다. 자, 이런 거 있습니다. 예.
자, 이번 판의 이 하이라이트가 이겁니다.
예.
예.
예. 그리고 아까 제가 마지막 판에서 자, 이렇게 했을 때 여길 가셨는데, 이제 말하자면 이제 요렇게 가는 거, 요런 게가 같은데, 만약 요걸 치면은 이제 여기 이제 끝나는 거고요.
예. 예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외통입니다.
여기서
그 궁이 이제 돌아야죠, 그때는.
뭐 다른 걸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둔다 이러면 또 여기 요런 데 내려가서, 예, 요렇게 가서 여기 내려갈 수밖에 없죠.
그렇죠. 예, 맞습니다. 예. 예, 그렇죠.
그러면 이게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렇게, 아, 장군에 들어오지 못하죠.
예. 예. 예.
예, 이걸 뭐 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끝나는 걸.
자. 예, 예.
예, 멋집니다.
여러분들, 예.
예.